어디 갈 거야? 나 코아 따라감.
음, 내리는 거라도 그거 해야겠다.
보고. 빨리빨리 빨리빨리 탑승하세요.
코아코인 출발합니다. 뿌뿌뿌뿌.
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빵.
근데 아지야,
네.
음.
피는 화면 다 보여주고 있어.
아, 그렇군.
어?
아, 그러면 이때까지 그러면 저쪽 시청자들은 내가 밀배 간다고 했을 때 푸키푸키 했겠네?
<laugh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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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또라이 꼬피 꼬피 내가 봤을 때.
어, 아래 차 있다. 바로 아래.
<laughs>
야, 나 너무 치욕 말을 해주지! 아, 나 얼굴이 빨개졌어!
waypoint 뭐야?
<laughs>
아, 너무 치욕스러워! <laughs>
개웃기네, 진짜.
미안해, 코아야, 미안.
음, 일배 좋지. <laughs>
빨리 가야 돼. 이거 차 버려야 돼.
차 또 있네. 어이구.
아니 난 밀배 가자길래 아미베이스 말하는 건가 그 소리 하고 있- 그 생각하고 있었네.
나는 장난으로 그러는 줄.
나는 진지하게 속이고 있었는데.
<laughs>
음.
어?
응?
자기장 큰일 났는데?
어, 잠깐만.
아, 사 분이면 충분히 파밍돼.
자기장 무슨 일이고 저거? 저게 잡히네? 여기 잡힐 줄 알았는데.
어차피 가다가 죽어도 한 명만 살아있으면 바로 그거라서. 음,
음, 아, 맞네.
라.
여기는 그거 있구나.
음.
패자부활전. 음, 오케이, 오케이.
자, 흩어질 준비.
예.
<clears throat>
전 여기서부터 흩어지겠습니다.
아이고. 어, 근데, 어, 기사님이 좀 아프네.
아! <laughs>
아니 무슨 어?
아,
아, 좀 천천히 내리셨어야지.
아니, 빡세네요.
아이고. 아싸, 베릴 나왔어요.
오호.
절로 갈걸.
우리 약간 선호 총 같은 것도 살짝 알아둬야 돼.
어,
응.
너, 나, 베릴, 찐네, 엠포.
그래?
간단하구만.
좋았다. 그리고 꽃핀 넌 항상 연료통 먹어놔. 후라이팬 먹지 말고.
<laughs>
알았어?
예.
연료통 무조건 있으니까 항상 먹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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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남봉 나도 먹, 나, 나도 챙길게.
어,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넌 후라이팬 챙겨야지.
맞아.
<laughs>
에, 내 엉덩이는 누가 막아줘? <laughs>
아니야, 엉덩이 맞을 일 없게 해줄게.
<laughs>
걱정 마.
아, 오케이.
어,
연료통. 아, 연료통 주웠어.
응.
오, 좋아, 좋아.
그래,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일 인분 한 거야, 핀냐, 드디어?
오케이, 좋 역시, 역시.
음, 드디어.
잘해, 잘해.
자, 이제 차 모아보자.
저 아까 유에이지 도로에 있어.
예이.
그 비행기 들었어.
야, 이거 flare gun 있는데 왜 아무도 안 챙겼냐?
몰랐삼.
그게 뭐야?
어, 내가 파밍한 곳인데? 몰랐삼.
이거 방탄차 챙기면 또 개꿀이거든요.
<laughs>
꽃핀, 너 근데 왜
어, 넣었어.
응.
칠탄 한 발도 없이 스리를 들고 다녀?
그 오 탄이 대신 삼백 발이 있어. 삼백오십 발.
오, 밸런스 good.
와, 백오십 발은 버리고 연료통 세 개 챙기지. 씨.
<laughs> 여기 동네 왜 이렇게 익숙하게 생겼지?
너 살던 시대니까.
아니. <laughs> 뭔 소리야!
말 넘심.
어, 조용해, 가장 젊은 거사.
<laughs> 죄송합니다.
맞아. 제일 젊은 것이랑 어? 맘먹어줬으면은 감사한 줄 알아야지.
죄송합니다.
좀 멀다 근데? 잠깐만, waypoint 좀 갱신 못 시키나? 아, 오른쪽으로 가야 돼 살짝.
음, 여기 다리.
어? 총소리 나지 않음? 아닌가?
못 들었는데?
아직 못 들음.
나이가 나이인지라. 어, 꽃핀 미안.
<laughs>
어쩌네요.
근데 자꾸 뒤에서 누가.
어?
와!
<laughs>
어, 여기로 갈 수 있구나.
이게 이렇게 되네.
이게 뭐지?
아니, <laughs> 미쳤나봐. 스턴트하네.
밀어주는 거임, 밀어주는 거임.
야.
어, 속도
<laughs>
<laughs> 어때, 효과 좀 있음?
빨라. 있음, 있음, 진짜 있음.
<laughs>
빨라진 것 같기도 하고. 어, 거의 다 왔다.
괜찮네.
개안네, 개안네, 이거 개안네.
가자. 아, 좋네, 좋네. 아!
아! 잠깐만, 이거,
<laughs>
어, 뭐야, 오른쪽.
잠깐만, 도핑 좀.
하나.
오른쪽 방금 소음기 소리 안, 안 들렸냐?
오케이.
안 들렸는데?
못 들음. 아니, 서로 왜 못 듣냐고.
<laughs> 자꾸 다들 이상한 걸 듣네.
차 한 대 더 있어, 핑아.
뭐라?
그러니까.
이거 타자.
오케이. 이거 타고 가면 돼?
어.
잠깐만, 여기 비행기 올 수 있었다. 왼쪽으로 돌아가자.
오케이.
근데 이거 가려면 일로 가야 되는데?
가지 뭐.
그래?
괜춘?
아니면 나, 날아오르면 되지 않냐?
아, 여기서 날, 아, 여기 나눈 구간이구나. 아, 그렇네.
날아오르자.
준비됐어, 봉.
날아오른다는 게 뭐야?
당연하지. 코.
그니까. 날아올라?
날아오른다고?
가 보면 알아.
오케이.
가자!
오?
오?
어, 저거 맞아? 오!
이야!
<laughs> 오! 전환, 가자.
오른쪽에 차 소리 하나 더.
어, 있다, 있다, 저기.
한번 이제 들어가자.
오케이.
박았다.
쟤네 멈춘 것 같은데?
아니야, 쟤 바위에 박아버렸어.
아하. 어, 차 온다.
다컷, 다컷, 다컷.
와!
어, 아니야, 다른 데서 쏜다, 다른 데서 쏜다, 다른 데서 쏜다.
나 집 쪽이야, 집 쪽. 이거 차 살릴 수 있나?
음.
달렸디.
뭐야.
어?
방탄 잡아오려고.
플레어 소리?
와.
우리 사주 경계 해야 돼. 저쪽에 차 멈춰있다. 삼 번 핑에.
저 아래.
삼 번 핑에 차 멈춰있어. 바로 앞에 집에.
어, 저기 이백육십에 낙하산 하나 떨어짐.
바위 쪽도 있고 엔더블유도 있어. 엔더블유. 사방이 저긴데 이거 근데 다시 다리를 건너가야 돼. 이거
맞은 것 같은데?
아, 방탄차 그래서 저, 저, 잠수 타도 돼.
미친 거 아니야?
저걸로 타고.
음.
저거 타고 잠수 타.
아, good, good, good.
빨리 타, 빨리 타, 빨리 타, 탈 거 빨리 타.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가자! 수륙 양용차.
가, 가자!
퐁당.
오!
우와.
오, 개신기해.
어, 잠깐.
우와.
삼십오에서 계속 쏜다, 쟤.
잠수 안 되냐?
잠수 안 돼.
<laughs> 아플지도.
<laughs> 아니, 어차피 안 맞아.
아, 안 쏘네, 안 쏘네.
아, 안 쏜다.
다행이다.
이 차는 안 터져?
집에서 쏘네. <clears throat> 많이
터지긴 해.
갈기면 잘 터져.
맞으면. 아이고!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느려?
아이고! 아, 일부러 천천히 가는 줄?
<laughs>
응, 왜 이렇게 느려? 너무 느렸죠?
됐다. 이제, 이제 좀 속도 붙을 듯.
아이고.
어휴.
아, 나이스, 나이스.
어.
내리막길 good.
옆에 붙어 있으면은.
저기 바, 아, 왼쪽 바위 오토바이도 있고.
응?
오, 야. 여기 있네. 연막.
저 자식들 밀어버려.
헤이, 요요요요요.
<laughs> 이걸? 이걸?
<laughs>
맞아?
밀어!
아, 하나, 하나 필! 하나 필!
하나, 하나 죽었어.
차 옆에, 차 옆에.
하나 깔았어. 어, 다 잡아? 오케이, 오케이. 잠깐만, 나 죽겠다.
어, 저 터져, 터져. 비알된 곧 터져.
아니, 개웃기네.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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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필, 필. 비알된 필. 그냥 터트리는 게 나을 듯?
뒤에서 쏘는 건가?
여기 오른쪽에서 쏘는 것 같은데. 아, 아. 어, 나 맞는데? 잠깐, 왼쪽, 저기 어디야?
뒤에, 뒤에 있어.
여기.
아.
이백사십 방에 하나 있어. 이백사십.
봤어.
아이고.
아, 나 맞았다.
핀냐 조심해. 나 지금
아!
아이고.
양각.
에바?
아라라.
이렇게 보니까 우리 팀 충만한데?
그치.
할 수 있을지도?
뭐 좀 뿌리는 거?
음.
아.
<laughs>
<laughs>
아니 근데 우리가 베린이 대회니까 공방이 더 빡세.
응.
근데 여기서 의문점.
아.
좀비 스크립트 좀비는 우리 팀 일 등 했다.
아, 그래? 우리 팀 일 등이었어?
그렇대.
우리 합쳐서 삼십이 점인가 땄을걸?
남봉이랑 나 내가
미쳤어.
와.
킬 엄청 많이 해가지고.
귀여워.
난 오도방구 찾았어. 는 우리 팀이 다 내 쪽으로 왔어?
거의 삼 토야?
아니? 이토야. 한 명 버리려고 그래서.
뭐래?
아, 아직, 아직 내가 태울게.
뭐라?
와, 자기장 실화야? 정반대?
Oh my god.
가려고 하는 곳마다 정반대야.
미쳤다, 그치? 진짜. 우와!
진짜.
아니 이거는 그
그냥 누구 만질래? 남봉 만질래? 아지 만질래?
공공차!
아, 나 남봉이 만지기 싫어.
알았어.
<laughs> 지금.
<laughs>
나도 좀 그렇긴 한데.
아니 이거는 방금 그 나무가 있었던 게 대참사였어, 알지?
와! 대박이야.
날아올랐는데 나무가 있어서 내가 봤을 때 이거 리포카까지 못 가고 짤파밍 해야 할 듯?
이거 아니면 그러면 여기 벙커 쪽에 쉘터 쪽에 두 명 들어가고 삼 번 핑에
알려줘.
아.
남은 두 명은 프리즌으로 빠져, 빠지자. 오케이? 그리고 둘은 같이 붙어있지 마.
나 프리즌 갈게.
남봉 따라와.
아니, 저, 에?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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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나 운전 잘해. 아니 이렇게 하고 있는데 놀고 있는데 나무가 있었다니까 떨어지는 지점에.
<laughs>
어? 아직 왜 피가 나냐?
저, 아.
살았다, 살았다.
야 이거 너 배율 있어? 강아지?
배율 이백.
여기 사 배 있어.
오, Thank you.
건물 앞 대기 중.
님, 저 먼저 갑니다. 수고요.
입니다.
<clears throat>
야 어디 여기 와서 비상호출 같이 타면 안 돼? 아직 여기 엠포랑 오 탄 좀 버려놨어.
어? 망했다.
일로와.
오, 감사, 감사.
나 왜 이렇게 구급상자가 없지? 하나밖에 없네? 보틴, 너 몇 개 있어 구급상자?
나, 나 이거, 이거 줄게.
어. 뭐?
간다.
뭐지? 잠깐, 나 이거 왜 탐? 어디 가는, 아, 잠깐만!
<laughs>
제발, 제발, 제발.
오, 프로다!
야, 와봐, 와봐. 비상호출 쿨 타임 됐어, 쿨 타임 됐어.
아, 야, 설치해, 설치해.
오케이, 오케이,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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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어차피 오는 시간 있어.
살았다, 살았다. 오케이, 오케이. 가자, 가자. 비상탈출. 나 지금 탈출 마려울지도.
어, 어, 어.
오. 올라간다, 올라간다.
오, 됐다, 됐다. 불렀다, 불렀다.
형님, 너 구상 몇
불렀다, 불렀다.
나 부산, 나 일일일이야.
개? 너 이거,
진통제 하나 먹을 거라
양아지 미안해!
이거, 이거 먹어, 이거 먹어.
가지고 그 일이공.
구상 구상.
아, 오케이.
얘들아,
아지 미안해!
뭐야?
빨리 와.
얘들아!
와야 돼, 빨리. 야, 부탁되는데, 이제? 와야 돼. 야, 비행기 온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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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야, 구상써, 구상써, 빨리 써!
비행기 보인다. 얘들아, 비행기가, 비행기 보이는데? 얘들아, 이건,
잠깐만, 잠깐만.
아지야, 아지야!
<laughs> 얘들아!
아지야, 비행기가 오고 있대! 아지야, 비행기가 오고 있대!
야, 빨리 와야 돼, 빨리 와.
아지야!
아지야! <laughs> 아지야! 아지, 안녕!
<laughs>
야, 근데 쟤는 결국 비상호출 한 번도 못 타봤네?
아니, 지금 배치 중.
그러게.
비상호출 찾았어?
우와!
어, 어.
야, 초 회복.
그걸 찾아?
언제 돼, 이거?
그거 설치하고 비행기 날라올 거야, 곧. 야, 야, 아래, 앞에 사람 있어! 한 명 사람 있어! 한 명, 사람 있어! 삼, 삼 사람 있어.
스물두 명.
왜?
치킨각.
어, 여기 차 온다, 배, 바로 앞에.
너 피 진짜 없는데?
저기 멀리 팔십오 방향에도 차 한 대 더 있어.
와, 해우소에 됐다. 큰일 났다, 이거.
한 명 기절.
나이스.
나이스.
연막 있어. 아이고!
폭 둘, 폭 둘 기절, 둘 기절, 둘 기절. 들거면 지금이라 한다?
나 근데 나 피가 없어.
아.
째줘야 돼, 째줘야 돼.
회복하고 와도 돼. 자기장 인- 인이라서.
째줘, 째줘, 째줘.
아, 나 째줘야 돼.
아이고!
째줘야 돼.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나이스, 나이스. 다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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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커. 해우소 먹어, 해우소 먹어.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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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살려줘.
나 핀냐 살려도 돼?
살려도 돼, 살려도 돼, 살려도 돼.
나 살린다. 저기 멀리 백이십 저기 차 하나. 아이고! 아, 나 기절.
연막 까면서 와야지.
연막이 없음.
어휴, 어휴.
아, 그래?
나도 연막 없어.
연막 없어.
연막이 없어.
코아, 너가 좀 봐줘야 돼.
나,
어디 봐야 돼?
너가, 너가 카워 서줘야 돼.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었어, 나 죽었어.
쟤네 들어오려면.
야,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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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로.
오메, 이거 뭐야? 아, 나 연료통 이거 버려, 버려야.
아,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안 돼!
뭐야?
아이고.
저쪽 반대편 능선에서 각 살짝 나오긴 했어.
이게 맞네.
아, 아, 이
아쉽다리.
괜찮아.
유튜버가 또 이렇게 돼버렸네.
난 방금 우리의 그 우승의 시를 봤어.
<laughs> 오, 우승했을.
오.
음, 음.
나만 못 봤나?
응.
어?
연습은 여기까지면 될 것 같은데 예능상은 충분히 딸 수 있을 것 같아.
응. 충, 충분할 <laughs>
음,
그래.
어, 우리 예능상 노린 거잖아.
음.
음,
그 정도면 될 것 같아.
다들 고생했어.
수고, 수고.
가생, 가생.